안녕하십니까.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 점심 먹고 이제 오후 첫 작업으로 레인저 랩터가 들어왔습니다. 블루 랩터예요. 블루 랩터의 슬라이딩 커버는 현재 기존에 쓰시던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TRC 택티컬 퍼포먼스 롤바가 들어갈 건데, 그 퍼포먼스라고 하면은 레인저 랩터도 그러고 그 국내에서 다니는 운행하는 수입 국산 픽업 트럭들이 가장 많이 장착하는 감성 롤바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좀 특이사항은 기존에 대부분 저희 매장에 오셔서 슬라이딩 커버도 저희가 장착하고 그 다음에 롤바를 작업을 했는데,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객님이 차 출고할 때 슬라이딩 커버가 미리 돼 있는 차들이 있잖아요. 돼 있는 경우에 저희는 이제 퍼포먼스만 들어가는, 어, 그런 경우인데, 이 슬라이딩 커버가 기반이 되어야지만 퍼포먼스 작업이 잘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픽업 트럭의 모든 슬라이딩 커버, 아, 모든 슬라이딩 커버는 아니네요. 거의 모든 슬라이딩 커버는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데, 얘는 지금 무타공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홈을 이용해서 그 브라켓을 설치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차를 뚫지 않는 작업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홈이 있어야 돼요. 이런 홈이 있어야지만 무타공 브라켓을 설치해서 작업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다행히, 다행히 이 차량 같은 경우도 고객님이 예전에 작업하신 커버가 저희가 장착하는 거하고는 좀 틀리지만 장착은 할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요, 요 상태에서 기존의 그 밑에 브라켓 있죠? 슬라이딩 커버 브라켓. 어차피 이제 저희가 롤바를 올려야 되니까 이 상태를 사실 점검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 풀려 있는 것들 다시 다 조이고 점검을, 기초 점검은 지금 끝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퍼포먼스가 저기 조립이 저희가 가조립을 해놨어요. 자잘한 것들은 미리 조립을 해놨어요. 시간이 걸리니까 이제 덩어리들만 해서 빌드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다 마쳤어요. 이 작업은 하면서 항상 끝나고 나면 느끼는 게 고객님들하고 이제 전화 상담을 할 때 보면은 퍼포먼스 모양만 보고서 이 제품 이름을 모르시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우리가 고객님하고 저하고 소통되는 게 있어요. 기관총을 이렇게 거꾸로 후면 방향으로 설치한 것 같은 느낌 했을 때, 아, 맞습니다. 그 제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공감이 가는 거죠. 이 부분이 기관총은 아니지만 좀 이렇게 그 와일드한 픽업의 감성을 여기에 좀 녹였죠. 이 레일도 마찬가지예요. 기관총은 아니고 그냥 roll bar의 하나 rack일 뿐인데 느낌을 봤을 때는 총열에 이렇게, 그러니까 냉, 공냉식이죠. 이렇게 구멍 파가지고 총열 시키려고 하는 그런 느낌도 주고, 그거는 아니지만 그런 느낌이 전체적으로 살아있어서 좀 와일드하고 픽업의 어떤 감성을 굉장히 이제 올렸어요. 하나의 어떻게 보면 픽업 정통의 어떤 미국 스타일 같기도 하긴 한데, 어쨌든 픽업 차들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은 분명합니다. 이렇게 맞췄어요. 그리고 한번 보시죠. 전체적으로 요 위에 바구니, 바구니에는 뭐 나중에 아마 고객님이 요걸 올리실 것 같아요. 바구니에다 사다리 같은 거 올리고 끈을 대신 묶어야겠죠. 작은 짐 정도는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자, 한번 같이 자세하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실 제조사 입장에서 보면 이 퍼포먼스라는 모델이 가장 제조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국내에서 제조하는 건데 이 부분들 부분들 이 모양을 만드느라고 사실 용접이 굉장히 많은 부분이 용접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용접은 겉에서 보이지 않는 안쪽으로 되어 있겠죠. 표시가. 그리고 겉에서는 어, 랩터 도장이 되어 있으니까 잘 표가 안 나는데 이 절, 하다못해 요 부분들 다 용접이에요. 이렇게 꺾인 부분들 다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 제품의 장점 중에 하나는 우리가 rack을 달고 나면 녹 쓰는 거에 대해서 사실 소비자분들이 고민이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스틸은 맞아요. 스틸인데다 아연 도금하고 랩터 도장이 들어갔는데 이 제품 본체가 녹이 슬어서 온 경우는 단 한 건도 없었어요. 까져서 와요. 가끔씩 이제 뭘 짐을 싣고 하다가 까져서 와도 녹슬은 적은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만큼 아연 도금이 잘 돼 있다라는 뜻이고요. 대신 볼트는 검정 감성으로, 블랙 감성으로 가기 위해서 이 검정색 이 볼트들을 썼는데 이 부분에서는 이제 백화현상이나 너트 중에서 가끔씩 올라오는 경우는 있는데 그 부분만 좀 신경 써서 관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나가시다가 가끔씩 들어오세요. 볼트 녹슬었을 때는 저거 교체 가능하냐고 문의하실 땐 제가 기꺼이 이것은 교체를 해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걸 은색으로 바꿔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었는데 사실 은색도 녹 안 쓰니까 좋겠죠. 썼으니까. 하지만 은색이 들어갔을 땐 또 표가 확 나잖아요. 그런 거 생각해서 어쨌든 다 됩니다. 원하시는 대로 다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